쫙 밀게요. 쫙쫙 밀어야 돼요. 차라리 밀어야 라인전 이깁니다. 이렇게. 바락을 잘하네. 아, 이거 E 맞았으면 잡은 거였죠. 아. 딜교가 안 되지. 잡았죠? 레넥톤도 잡는 볼리베어. 대가리 흔들어 주고요. 난 Q가 계속 돌지요. <laughs> 오케이! 밟아 죽였어! 잡았죠? 얘는 삶을 포기한 것 같아요. 와, 저 피했어? 그래, 넌 살 자격이 충분하다. 한 번만 더 욕심 부려라. 2를 써. 플래시 썼잖아. 나이스! 미쳤다! <laughs> 와, 진 덕분에 잡았네, 진짜.
딸배 김시월.